안녕하세요. 도라이버TV 돌리나입니다. 오늘은 액정 뜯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나사가 없으면 그냥 뜯으시면 돼요. 보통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이것도 양면 테이프가 살짝 붙어 있죠. 양면 테이프만 이런 밀대를 이용해서 뜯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벌어지죠. 조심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뜯어주시고 위쪽도 이렇게 벌리듯이 이렇게 이렇게 뜯어주시면 엘시디 베젤이 뜯어집니다. 보시면 이렇게 나사가 있는데 액정 고정 나사를 풀어주세요. 풀어주시고 들어주시면 패널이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죠. 어, 엘시디 가이드 쪽, 요쪽 힌지 쪽하고 연결된 요쪽에도 나사가 고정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때는 요 힌지 쪽까지 다 뽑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어, 하네스가 엘시디 케이블이요. 엘시디 케이블이 여기 액정에 붙어 있는데 요걸 뜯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커넥터를 뽑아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